네, 이거 끊어. 여기 제레온.
뒤에 뒤에.
아니.
여기 엘프리데, 엘프리데.
몇
엘프리데 배달.
오케이.
우주로.
뒤에 마틴 있었는데 이 사람 진짜 왜 죽었지?
그러게요. 모르겠구만. 뭐야 이거. 아이씨, 뭐 하기도 전에 터지겠네. 아니, 이걸 높인다고? 그래, 땄어.
어, 근데 뭐 나쁘지 않네. 최근 소리야.
어우.
어, 잠깐만.
잘 통했구만. 이거 안. 어우.
이걸 마트 뺐다. 나이스.
어우.
도대체 얼마나 옛날이랑 비교하는 거야? 헤르피. 트로퍼 초반, 초반. 오케이. 저희 나쁜 거 같아.
오케이 오케이.
아니, 다무, 아니, 오케이.
오케이, 한 번만 눕히면 내가 이기.
어우, 진짜.
안 돼.
잠깐만. 이게 아니잖아 이거. 아, 이게 맞냐. 씨발 말도 안 돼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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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세.
내절 간다, 내절 간다, 내절 간다, 내절 간다.
버틴다, 버틴다, 버틴다.
이거 그냥 죽이죠.
지금이다, 지금이다. 어, 아, 공 간다, 공 간다.
질풍참! 참철도!
나이스.
별대 없는 걸 뱉군. 일로와, 이 새끼야!
아니, 공을 노린 거였는데. 이제 그만 죽을 때가 되었다.
음, 나이스.
어.
이 자식 다무가 너무 존재감이 없어서 뒤치를 전혀 대비 안 하는군. 오히려 좋아.
<laughs> 그래서 아, 뭐냐?
응?
아니, 아, 아군 웨슬리랑 까뮤가 있으면 걔네 앞에 있어야지. 왜 거기로 들어가?
웨슬리한테 밥 먹은 거야 이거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방금 까뮤도 힐 주려고 하는데 왜 그걸 네가 피해가지고 안 맞는 각도로 들어가냐고.
음, 나이스.
어디를 막으로?
나이스. 오, 나이스. 자, 뒤에를 볼게요.
난
저기 있네.
힐러
안 돼. 부럽긴 했는데 길 됩니까?
아, 씨, 뭐 없는데.
네 운명 정해졌어.
어, 어, 이거 분열 맞으면 안 된다. 분열 맞으면 안 된다.
어, 방어인데. 아, 못 막은 것 같은데.
어, 얘네들 천천히 죽입시다.
오케이. 그 원캐들은 탱커 안 도와주나요?
그냥 다 박, 다 박아.
뭐야, 씨발.
아, help me.
어디 가노, 씨발년아.
내가 몸으로 막았어.
아니, 딱 봐도
아니, 뭐 데미지가 이것밖에 안 들어가.
아니, 왜 이렇게 안 죽냐.
음.
뭐야?
아니, 또 뭔 일이지?
아, 뭐야. 아, 일로 왔네.
어, 세 명이네? 아니, 얘는 왜 안 맞았어? 아니, 아니, 니나? 어, 스티커 박는다. 오, 스티커 박는다. 오, 스티커 박는다.
어.
오케이, 나이스. 딱 걸렸지, 이것들. 자살참! 오우. 핵 떨어져요. 뒤에 다무, 뒤에 다무.
그래서
어씨, 뭐야, 뭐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
오케이, 나이스. 이 새끼 어디서 벽공을 탈라고.
아.
어, 엥. 갑시다, 그냥. 맞아, 여기로, 여기로 가, 여기로 가, 여기로 가야 돼. 여기로 가야지 에바한테 번지 안 당해요. 여기 있는데?
두 명, 두 명. 아무도 안 맞네.
이게 안 맞아?
아, 씨.
왕, 오케이.
없어요, 저는. 뒤에. 딴 거 할게요.
아이, 그거 쓰지 말, 어. 좋아요.
땄지?
오케이, 따따 따따 빼 빼 빼 빼 빼 빼.
빼자. 나 이거 죽어 어차피.
에이, 빼 빼 빼.
아이, 뭐해?
거기서 저걸 키면은 좆되지 않을까요? 땄네?
넌 어디노?
개 말랑말랑하노.
넌 이제 나이스.
오케이. 개꿀이죠?
되죠. 어, 이거 이겼네?
오케이, 나이스.
아니, 이 아님.
예, 근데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돈을 만지는 게 아니겠어요.
아니, 그걸로 그딴 거, 그딴 거 십오만 원이나 야,
감사해야 할 일이지. 오 씨발, 오메 씨발, 오메 씨발, 오메 씨발, 오메 씨발, 오메 오메 씨발, 오메 씨발, 오메 씨발.
어, 어.
오. 사회적 거리두기 좋아요. 오 씨발.
끊었죠?
살짝 빠지고.
너 주변이죠?
네.
어, 어.
얘가 준비하고 있었다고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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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케이, 준비하고 있었다고. 오 쉣. 살려줘, 살려줘.
이거 뭐야, 이씨. <laughs>
어, 피터 있다. 여기 피터 있다. 여기 피터 있다. 여기 뒤노던 새끼 없고.
어, 어? 어? 아, 좀만 더 빨리 쓰지. 이거 솔직히 방금 엘리 죽은 거 에밀리 탓임. 어?
오, 나이스.
나이스.
이겼다리.
그래 때려 때려 때려.
벌렁.
올랑.
너 때릴게.
앞뒤
응, 간지럽다 야. 때려 때려 때려.
쓰레기.
테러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?
어디서 오노?
하지만 그렇다고 해서
뭉탱이로 때리는.
뭐하노 이 새끼.
아니, 분열창 게임이야, 이게.
죽어 이 새끼야. 뭐하노 얘.
이거 조심.
아, 뭔데? 야, 아니, 트루퍼도 안 때렸어. 이사벨이다. 내가 먹었다.
이사 컷.
내가 먹었다. 아, 뭐야, 이거 뺏기.
자, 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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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.
올라가야
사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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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사클 제발 사클 제발 사클 제발 사클 제발 사클 사클 제발.
아, 잘못 밟았다. 아.
오케이.
어, 쟤 진짜 병신이다. 뭐 하는 거야?
아주 훌륭한데.
어우 씨발.
아,
뭔 노래고? 네, 내가
와, 뭔 일이야.
해치웠나? 오케이.
덱스를 조져. 덱스 그자. 앉아있어?
저야 모르죠.
아이템이야?
내 혼자 몸으로.
아니 씨발 이거 뭐야?
Oh my god. 핵 땄다, 핵 땄다. 어디다 쏜 거임?
로버스 딸피긴 한데. 오케이 좋아. 안 되지 새끼들아. 죽어.
나이스!
야.
좋아, 좋아.
이 방송할 만한 신경자가 없는 것 같은데요.
이게 왜 맞냐?
더블.
백라이징 제트킥!
너무 예쁘게 했다는데?
아 딜러가 그렇게 뭉쳐있으면 안 되는데 어? 어떡하면 좋아. 어?
응.
귀 아프네.
오.
어?
어?
공설락?
어?
잘 자요.
안 되지.
죽어 이 새끼들아.
니 그거, 왜 들어와서 딸 수 있나?
죽어. 에? 금방지다 이 말이야.
나 리첼 묶을게. 묶었다.
놔라 이것들아.
살았지롱. 어쩔 건데.
일.
그럴 수 있어.
그리고 벨저, 벨저 캐릭을 봐봐. 이미지 신고.
아,
으아 눈탱이!
아, 하도 돼?
나이스.
이 딸피를 쫓아니 이 어리석은 것들.
어, 잘 들어간데?
이렇게 빠지고. 아 씨발 저쪽이었네. 아 이런 스킬이. 오케이. 아 그래 다모니아 다 터졌네 씨발. 어이 어?
나이스. 위험한 다운되는데. 나이스.
아, 맞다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와, 데빅 진짜 좋아.
아, 저 개핀데 저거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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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들어가 그냥.
그거를 거기다 쓰냐. 아, 진짜 꿀팜.
아니 왜 저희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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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릭시 없어. 좀 기다려. 트릭시 없어. 트릭시 없어. 좀 기다려.
저 뭐해?
깠어. 죽기 싫어서. 미친 거 아니야 저거?
저 뭐야?
오케이. 오, 잘했다, 얘가 얘네들. 어, 뭐야. 오케이, 위치 다 확인됐고.
꿀팜이 잘하진 않았어.
쭉 갈 건가요?
가야죠, 사 단계인데.
그냥 갈 수밖에 없는데 아, 씨, 트립이
왼쪽에 엠엘피.
저쪽 애들이 다 잘해가지고 아, 일단은 일단은 티샤
오케이.
티샤 한번.
이 근데 신격 없지?
발차기! 발차기! 라클롤! 오케이. 오케이.
아니 너 게임 대박.
야.
사업. 아, 나 사업
라클롤! 오케이.
간다.
오케이.